네파리안은 전투가 시작하면 오닉시아를 되살려 전투를 시작합니다. 오닉시아는 시간이 지날수록 전기 에너지를 얻고 에너지가 가득 차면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죠. 네파리안은 생명력을 10% 잃을 때마다 감전을 사용하여 모든 플레이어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힙니다. 감전이 시전될 때마다 오닉시아의 에너지가 빠르게 충전되니 둘의 생명력을 조절해주세요. 네파리안은 주기적으로 뼈다귀 전사를 소환합니다. 놈들은 시간이 지나 기력이 떨어지면 사라지지만 네파리안과 오닉시아가 사용하는 숨결에 맞게 되면 기력이 회복되니 정해진 위치에서 매즈 기술을 사용해야 합니다. 영웅 난이도에서 네파리안은 여러분의 정신을 지배하여 차원문을 향해 다가가게 만듭니다. 이때 자유로운 마음 기술을 사용하면 정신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훔쳐낸 힘을 사용하면 잠시 동안 공격력과 치유량이 증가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훔쳐낸 힘을 최대한 사용한 뒤 정신 지배에서 벗어나세요. 오닉시아를 처치하면 네파리안은 방을 용암으로 채우고 공중으로 날아오릅니다. 단상 위엔 실험체가 소환되어 광역 피해를 입히니 각 단상에 올라갈 인원을 나눠야 하죠. 실험체를 모두 처치하면 네파리안이 지상으로 내려와 마지막 전투를 진행합니다. 3단계 전투에선 뼈다귀 전사의 기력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니 더욱 신경 써주세요.